안녕하세요. S.E.House 임주부입니다. 오늘은 베이징에 가면은 문대통령 세트라고 불리는 油条 豆浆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임주부는 여러가지 레시피 테스트 결과 일반 가정식에서 최대한 쉽게 성공할 수 있는 레시피를 갖고 와봤습니다. 이제 그 전에 먼저 베이킹 파우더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이 베이킹 파우더는 화학적 팽창제의 한 종류로 산 생성 물질과 전분을 혼합한 것이죠. 반응을 통하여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고 빵을 이제 부풀게 하고 풍미를 주는 팽창제입니다. 근데 이 베이킹 파우더 속 알루미늄 성분이 들어있어 많은 사람들이 쓰는 걸 많이 꺼려합니다. 사실 시중에 알루미늄 성분이 이제 전혀 없는 알루미늄 어, 프리 제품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제 그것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유사 재료 이스트를 이용해서 예, 많이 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임주부는 오늘 이스트 삼 그램에 어, 알루미늄 프리 제품 베이킹 파우더 이 그램을 넣고, 어, 油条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처음 반죽을 할 때 이 한, 한 덩어리로 만들고 한 이십 분 정도 휴지를 해주면 이제 반죽이 매끄럽게 잘 되는데요. 많이 치대지 않고, 음, 이렇게 좀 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 식용유는 수분을 막기 위해서 이제 겉면에 한층 발라줍니다. 실온에 발효할 때는 두 시간 이상, 음, 임주부는 세 시간을 발효했는데요. 이렇게 끈기가 있는 정도로 발효가 됐고요. 이 등분으로 나눠서 음, 많이 치대지 않고 이제 바로 밀대로, 어, 밀어줍니다. 이 반죽을 이제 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많이 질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식감이 더 부드럽거든요. 처음에 만들 때는 많이 질면은 손에 많이, 많이 묻어나서 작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기한 용량 혹은 사분의 일만 더 추가하시면 물을, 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 발효는 그 전날 저녁에 이렇게 반죽을 하고 나서 여덟 시간, 음, 여덟 시간 전날 저녁에 바로 냉장 발효를 하고 이튿날 아침에 이렇게 꺼내서 냉기만 없애주고 지금처럼 이렇게 칼로, 음, 동일한 크기로 잘라주고, 어, 이제 간단하게 성형을 하고 이제 기름에 튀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반죽을 이렇게 합친 다음에 젓가락으로 가운데를 꾹 누르시고 양쪽 끝도 젓가락으로 눌러도 되고요. 네, 손으로 이제 꾹 집어서, 어, 튀기실 때 하면 되는데요. 기름은 충분히 넣으시고 젓가락을 넣을 때 뽀글뽀글 올라오면은 백팔십 도 정도 되는 거니까 이제 이 반죽을 쭉 잡아당기는 게 예, 동일한 힘으로 넣으시고요. 처음에 이거 튀기시는 분들은 꼭 하나만 넣어서 삼 초 있다가 젓가락으로 돌리면서 열을 골고루 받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불은 중불로 바꾸시고요. 이렇게 튀기는 과정에 반죽이 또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그리고 콩물은 중국식과 한국식이 있는데요. 예, 저는 이제 한국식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날 저녁에 콩을 불려서 예, 이튿날 아침 되면 이렇게 불린 콩을, 음, 흰 투명한 껍질이 이렇게 일어나는데요. 그 껍질만 벗겨주시고요. 이렇게 몇 번만 문지르면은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어, 콩 담길 정도로 물을 넣으시고요. 압력솥으로는 육 분 끓이고 일반 냄비는 이십 분 정도 끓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 정도 헹궈주시고 믹서기에 넣고 한 컵에 물 생수 두 컵 넣으시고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이렇게 갈아주시면 되는데요. 설탕이나 꿀 첨가하시면 되고요. 설탕은 한 스푼이고요.
드시면 바로 콩물을 어, 드실 수 있는데요. 차갑거나 뜨겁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네, 저희 아들은 굉장히 이 메뉴를 좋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